왜 어떤 사람은 뭘 해도 술술 풀리고 나는 매번 제자리 걸음을 할까요? 재능, 운? 아닙니다. 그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이 작동하는 법칙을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치트키 마음의 법칙을 소개합니다. 무려 아마존에서 60주 연속 1위, 전 세계 100만 명이 선택한 책입니다. 단순한 이론서가 아닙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당장 다음 주에 중요한 발표 또는 면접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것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첫머리 효과입니다. 사람의 뇌는요, 처음에 들어온 정보를 가장 강력하게 기억한다고 합니다. 놀랍죠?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의 실험에서도 증명이 됐습니다. 면접이나 발표는요, 가능하면 무조건 첫 번째 순서로 잡으세요. 왜냐하면요, 당신의 첫인상이 상대방의 뇌리에 박힐 겁니다. 직장에서 나를 유독 싫어하는 김 과장, 어떻게 하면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비싼 선물? 아부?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시다가 커피 한 잔 건네보세요. 상호성의 원리에 따라 인간은 본능적으로 내가 받은 만큼 돌려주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당신의 작은 호의가 상대방의 마음을요, 무장해제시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 법칙 누가 발견했느냐고요? 독일에서 가장 신뢰받는 심리학 듀오가 있습니다. 폴커 키즈와 마누엘투쉬입니다. 수만 건의 상담 사례를 분석해서 핵심만 뽑아냈습니다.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은요, 이들을 독일의 말콤 글래드웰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성공하고 싶나요? 그러면 생각부터 바꿔야 됩니다. 바로 자기 충족적 예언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우리의 뇌는요, 성공할 방법을 찾기 시작하고 또 행동이 바뀐다고 합니다. 자, 이건 단순히 긍정의 힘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뇌의 작동 원리입니다. 자, 꼭 기억하세요. 당신의 믿음이 결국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매번 아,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자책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요, 여러분의 생각을 리프레이밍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어가 아니라 나는 아직 할 수 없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 작은 단어 하나가 실패를 좌절이 아닌 과정으로 바꿔줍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가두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리프레이밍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혹시 사는 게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삶이 무기력하신가요? 그럴 땐요, 자기 효능감을 회복해야 합니다. 거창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저녁 메뉴 스스로 결정하기, 또 내 책상 정리하기, 잠자리 정리하기, 이렇게 아주 사소한 것부터 스스로 통제하면 됩니다. 이 작은 결정과 행동이 당신을 다시 움직이게 할 겁니다. 이것을 바로 자기 효능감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는요, 이런 실용적인 법칙이 무려 51가지나 담겨져 있습니다. 왜 잘못된 선택인 줄 알면서도 계속 밀어붙이는지, 어떻게 해야 거절할 수 없는 부탁을 할 수 있는지, 이 책은 그 모든 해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마세요. 여러분요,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사물이나 사건이 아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 불안의 원천이다. 정말 정곡을 찌른 말 아닌가요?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필터를 통해서 바라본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비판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성장의 계기로 삼고 또 어떤 사람은 상처를 받죠. 결국 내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나의 해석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 문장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을 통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생각에 지배당하고 있습니까?